외모가 예쁜 사람을 엘프 같다고 말하잖아요. 엘프처럼 예쁜 책이 나왔습니다. 그것도 무려 엘프라는 종족을 만들어낸 판타지의 조상님의 이야기, 짧지만 깊은, 작지만 넓은 이야기 속으로 함께 가보시죠. 책 예쁘죠? 오늘 영상은 제가 엘프 얘기로 시작을 했는데요. 사실 엘프는 상상 속에 존재하잖아요. 그럼에도 사람들은 다들 엘프는 예쁘다 그럽니다. 어디서 엘프를 보고 그런 얘기를 하는 걸까요? 어디겠어요? 영화나 게임이죠. 이런 장르를 판타지라고 하는데요. 판타지의 역사를 이렇게 이렇게 거슬러 올라가 보면 그게 전부 다 한 사람의 상상에서 시작됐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존 로널드 로웰 톨킨. 보통은 JRR 톨킨이라고 불러요. 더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영화 반지의 제왕 시리즈, 호빗 시리즈 원작자입니다. 아하, 그렇구나. 그의 상상이 지금의 판타지 세계를 구축한 겁니다. 고대 언어를 복원하고 창조했던 언어학자이자 옥스퍼드 교수였던 톨킨은요, 신화는 언어로부터 생겨난다 라고 말하면서 자신이 창조한 신화에 어울리는 언어를 직접 만들기까지 했는데요. 그리고 그 신화들을 통합해서 하나의 세계를 만들어냈습니다. 엄청나죠? 그렇다면 그 아이디어의 원천은 어디서 온 걸까요? 놀라지 마세요. 바로 아이들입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이 책은요, 판타지의 아버지 톨킨이 진짜 아버지 노릇하느라고 지어낸 동화 5편이 담겨 있는데요. 톨킨이 창조해낸 지금의 중간계와 그 이전의 상상, 그리고 그 중간계를 뒷받침하는 신화의 단층이 흐르는 이야기들입니다. 깨알 같은 에피소드라고 보면 좋겠는데요. 톨킨 팬이시라면 여기부터 환장하기 시작하면 됩니다. 첫 번째 이야기, 로버 랜덤. 마법사의 실수로 달나라와 바닷속을 여행하게 된 장난감 강아지 이야기인데요. 단순한 모험담으로 말하는 정도기는 하지만 가만히 읽다 보면 실마릴리온에 나오는 고대 세계의 이미지가 아른아른 거립니다. 존재의 본질에 대해 가볍게 톡 건드리는 작품이에요. 두 번째, 큰 우튼의 대장장이. 별을 삼킨 한 대장장이가 요정의 세계를 여행하면서 변모해가는 이야기거든요. 영화 호빗 시리즈의 빌보처럼 평범한 사람이 비범한 길을 걷게 되는 과정이 그려져 있고, 이야기의 후반으로 갈수록 철학적이고 시적인 장면들이 다수 등장합니다. 이 작품에 그려진 요정 세계의 풍경은요, 실마릴리온의 발리노르나 엘다르를 떠올리기 좋습니다. 이어서 뱀의 농부 가일스. 수록된 5편 중에서 가장 유쾌한 이야기라고 할 수 있겠어요. 용두, 왕두, 권력자도 한 시골 농부 앞에서 작아지는 이야기. 톨킨 특유의 반권위주의적 유머가 굉장히 매력적이거든요. 이번 편은 톨킨 팬이 아닌 입문자 입장에서도 어렵지 않게 재미있게 읽을만 합니다. 다음 작품은 톰 봄바딜의 모험.
시로 구성이 된 이야기입니다. 톨킨의 반지의 제왕에서 유일하게 반지의 영향을 받지 않았던 인물 톰 봄바딜의 독립 에피소드를 다루고 있어요. 궁금해했을 만한 걸 시원하게 풀어주지 않고 더 많은 떡밥을 던지는 상태거든요. 근데 이거는 갑갑하다기보다는 설명하지 않는 대신 남겨두는 신비라고 말하고 싶어요. 여백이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그리고 할 말이 많았는지 5권 중에 제일 두꺼워요. 마지막으로 나무와 이파리입니다. 제가 5편 중에서 가장 큰 감동을 받은 작품이에요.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단독 리뷰를 고민하기도 했는데요. 줄거리는 단순합니다. 세상에 없는 나무를 그림으로 그리다가 죽은 화가가 자기가 그리고 있던 그 나무를 다른 세계에서 실제로 만난다는 얘기. 이 부분에서 제가 감동을 받았는데요. 이걸 그냥 문장으로 요약하자면 우리는 그릴 수는 있어도 완성할 수 없는 나무를 마음속에 하나씩 품고 산다 입니다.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꽤 큰 울림이 전해질 겁니다. 제가 톨킨 작품 꽤나 읽었다는 느낌 받으셨죠? 맞습니다. 2001년에 영화 반지의 제왕 1편 반지원정대를 보고 홀딱 반해가지고요. 그 후로 실마릴리온, 호빗, 반지의 제왕, 곤돌린의 몰락 등등등 중간계 이야기에 푹 빠져서 지냈던 시절이 있었어요. 물론 지금은 많이 까먹었지만요. 어찌됐건 이 거대한 세계관을 참 좋아한다는 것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러던 중에 톨킨 동화 선집의 예약 판매 소식이 들려왔어요. 짜릿했죠. 아, 근데 무슨 예약 판매를 1개월이나 하는 거예요. <laughs> 도저히 기다릴 수가 없어서 출판사에 연락을 했습니다. 나름 북튜버라는 <laughs> 구실을 앞세워서 출간 전에 미리 읽어보게 해달라. 덕분에 <laughs> 지금 이 영상이 완성이 됐죠. 제가 출판사에 거꾸로 제안을 해서 만든 영상 몇 편 안 됩니다. 그 과정에서 감사하게도 담당 편집자님하고 잠깐 이야기도 나눌 수가 있었는데요. 이번 동화 선집 무지하게 공들여서 만들었다. 이게 그대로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알고 보니까 제가 지금껏 읽었던 톨킨 작품들 전부 다 같은 출판사에서 나왔다는 것. 아, 그렇구나. 여긴 톨킨의 진심인 출판사구나. 그렇지만 무조건 찬양만 할 것이냐? 아니요. 아쉬운 지점도 있습니다. 이 책은 분명히 저 같은 톨킨 팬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선물이에요. 그렇지만 톨킨이라는 이름을 이제 막 접한 분이나 영화 제목 정도만 알고 있는 분이라면 낯설고 어렵게 느껴지실 것 같아요. 뭐랄까요? 마치 신화라는 문에 갑자기 발을 싹 들이밀었는데 그 안이 너무 방대하고 깊어서 오히려 뒤로 물러서게 되는 느낌이랄까요? 특히 나무와 이파리 같은 경우에는 해설과 서문이 길고요. 은유와 상징으로 꽉 차 있는 작품이다 보니까 문턱이 제법 높게 느껴질 겁니다. 그럼에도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작품으로 나무와 이파리를 꼽았죠.
그 이유는 작품이 가진 진입장벽의 높이가 단점인 동시에 톨킨이라는 창조자의 위대함의 높이라는 장점이기도 하다는 판단이 들어서 그렇습니다. 너무 쉬웠다면 <laughs> 매니아를 만들지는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기회 되실 때 한번 읽어보시기를 권하고 싶습니다. 5편을 순서대로 읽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만약 반지의 제왕이나 실마릴리온을 읽어보지 않은 분이라면 이 책들로 시작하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음이 끌리는 작품부터 한 편씩 조용히 천천히 읽다 보면요, 이건 그냥 동화가 아니라는 걸 느끼실 겁니다. 이 책을 읽는 데는 이해나 지식, 사색과 논리보다 느낌이 중요합니다. 판단은 여러분께 맡길게요. 책의 외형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겠습니다. 이미 해외에서 단행본으로도 출간이 된 작품들인데요. 그 작품들을 톨킨 작품의 번역 짬바가 느껴지는 번역가들과 톨킨 독자 커뮤니티가 합세를 해서 방대한 주석과 해설까지 깔끔하게 번역하고 영국 유명 삽화가의 그림까지 더해서 국내에 출간한 겁니다. 일단 번역은 차치하더라도 생긴 것만 봐도 예뻐요. 엘프처럼요. 전집임에도 제 손 한 손에 딱 잡힐 만한 아담한 사이즈, 그리고 고급스러운 질감, 금박이 들어간 표지까지 완전 취향 저격입니다. 마치 작품을 감싼 그림들이 이야기와 함께 숨을 쉬는 느낌이랄까요? 소장각이에요. 무겁지 않아서 가지고 다니기도 좋고 어디서든 다 꺼내 놓으면 주목받을 만한 아우라를 지녔기 때문에 텍스트를 읽지 않을 뿐이라고 해도 감성템으로 사용하기 충분합니다. 요즘에 텍스트 힙이 유행이잖아요. 이 책이 너희들을 힙하게 만들어 줄지어다. 여기까지가 오늘의 작품 JRR 톨킨 동화 선집 리뷰였습니다. 진입장벽이 높다는 언급을 했지만 기본적으로 이 책의 베이스는 동화입니다. 아버지가 자기 아이들에게 들려주려고 만든 이야기, 그 안에는 사랑이 있고 기억이 있고 신화가 있어요. 오늘은 여러분께 짧지만 깊은 이야기, 작지만 넓은 이야기, 우리 삶에 오래도록 남을 이야기를 소개드렸습니다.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 만나러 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책 좋아하는 아저씨 사월이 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